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있어서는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인사가 생활이었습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날입니다. 기독교는 여러 말로 말을 하지요. 믿음의 종교다, 생명의 종교다, 사랑의 종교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부활의 종교입니다. 세상에는 또 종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부활을 말하는 종교는 우리 기독교 외에는 없습니다. 요즘은 불교가 산에서 도심으로 내려와서 기독교를 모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찬불가도 만들고, 여러분 불교 TV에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또 이렇게 우리 찬양대처럼 써서 찬불가도 하잖아요. 찬불가도 만들고 또 그들도 우리 교회에서 심방하는 것처럼 심방을 합니다. 또 여름, 또 동계 불교 어린이 학교도 만듭니다. 그래서 수련회도 받고 또 주일마다 정기 예불도 드립니다. 그리고 요즘은 또 우리 대한민국은 아직도 불교 국가이기 때문에 템플스테이, 그래서 절에서 3박 4일이나 4박 5일 머물면서 문화체험을 한다 하면서 은근슬쩍 종교 편향적으로 포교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불교가 아무리 기독교를 모방한다 해도 한 가지 모방할 수 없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부활입니다. 부활이 없으면 기독교도 있을 수 없고 영생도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부활하신 예수를 찾아야 하고 만나야 생명이 있고 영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죽은 예수, 성자 예수, 부자 예수, 의사 예수를 찾아 나온 사람들이 아닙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나 변화받아 생명을 얻고 능력을 얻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부활이 없는 기독교는 기독교가 아니며 부활의 신앙이 없는 사람은 교회를 다니기는 하나 아직도 종교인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부활을 부정하려 들거나 회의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의심을 가졌던 도마도 예수님의 부활을 확인한 다음에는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했으며 인도에서 순교하기까지 하면서 부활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오늘 저희는 부활절을 맞이하면서 부활신앙을 굳건하게 하며 흔들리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 부활신앙, 따라서 부활신앙, 부활신앙, 부활신앙을 갖자라고 하는 말씀으로 말씀을 증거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부활의 확실성입니다. 마태복음 28장 6절 말씀 보면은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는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죽으면 그만이지 죽은 후에 무슨 영생이 있고 부활이 있느냐고 아예 믿으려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 가지 면에서 부활은 확실히 있습니다. 그 첫째로 자연계를 보아서 부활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전도서 3장 2절 말씀 보면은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라고 말합니다. 불란서 고고학자들이 2000년 된 고분에서 하나의 꽃씨를 발견해서 식물학자들이 의혹을 가지고 땅에 심어봤더니 여러 날 후에 굳은 땅을 뚫고 살아 올라오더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 겨울에 엄동설한에 가을철에 모든 낙엽이 떨어지고 대지는 꽁꽁 얼고 아무것도 땅이 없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어쩌면 봄이 온 것을 알고서 그 땅을 뒤집고서 새싹이 올라옵니다. 우리 교회 하단에도 수선화나 아니면 여러 이제 국화순들이 올라오는 것을 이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집트에서 피라미드에서 3000년 된 묽은 벽시를 발견해서 1844년 6월 4일에 시험 삼아 심었더니 땅 속에서 죽은 듯 하더니 새싹이 나오고 다시 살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1년생 식물도 몇천 년 후에도 다시 사는 것을 과학자들이 증명도 하고 또 우리가 실생활에서 똑똑히 보면서도 그보다 귀한 생명을 가진 사람이 왜 죽음으로 끝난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은 영생하는 존재로서 부활이 있고 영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12절에서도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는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그 얕은 지식만을 가지고 믿으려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죽음 자체로 끝나면 되겠어요? 고생하고 걱정하고 염려하는 이 세상보다 더 아름다운 세상이 기다려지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그 세상을 가시려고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은 영생하는 존재로서 부활이 있고 영생이 있습니다. 이것을 예수님의 부활로 우리에게 확실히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본능을 보아서 알 수 있습니다. 전도서 3장 11절 말씀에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랬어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 어제 인터넷 검색해 보니까요, 일본에서 세계에서 가장 장수한 117세 할머니가 돌아가셨어요. 117세. 사람은 장수하고 100년을 산다 할지라도 언젠가는 죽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은 다른 동식물과 달리 영생을 사모하는 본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 가지 위대한 거짓말이 있다고 하잖아요. 장사하는 사람이 나는 미쳤다고 말하는 말. 그러잖아요. 시집 안 간다 하고 하는 그 처녀가 시집 간다 하고 시집 초청장을 보내준 것. 그 다음에 나는 빨리 죽어야 돼, 빨리 죽어야 돼 하는데 약방 가서 약을 사다가 드시는 할머니, 할아버지. 에피소드지만은 믿기지 않는 거짓말이죠. 사람은 누구나 더 오래 살고 싶습니다. 남자가 여자를 사모하는 본능을 가진 것은 여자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자가 남자를 사모하는 것은 또한 남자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남자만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 세상이 여자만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남자가 있다고만 하는 세상은 너무나 살벌할 거예요. 여자만 있다고 하는 세상은 너무나 힘들 거예요. 누가 무거운 거 갖다 줍니까? 누가 벽에다가 못을 박아줍니까? 누가 이 아름다운 건물을 짓는데 그렇게 힘써서 노동하는 분이 있겠습니까?
이와 같이 인간만이 유독 영생과 내세를 사모하는 것은 죽음으로 끝나지 않고 내세가 있고 부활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 번째, 경험자들의 말을 들어보아도 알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 16장 11절 말씀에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 믿지 아니하니라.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을 마리아가 증거를 했어요. 11 제자들. 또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지금 무덤에 가봤더니 무덤은 열려있고 시체에 놓아둔 곳에 예수님이 시신이 없어. 하면서 그 마리아와 마리아 일행들이 가서 막 증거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죽었다가 살아난 경험을 말하는데 죽음 후에 세계의 천국과 지옥을 보고 와서 말하는 증언을 우리들이 많이 주변에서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인도 선교사 썬다신 같은 사람은 하루에도 몇 번씩이나 기도하다가 영계의 신비한 세계를 보고 또한 예수님과 대화도 했어요. 프란체스코라고 하는 사람은 그 새와도 대화도 했어요. 천사와도 대화도 했어요. 그 다음에 네 번째로 거짓이 없는 하나님의 말씀이 강력히 증거하고 있습니다. 오늘 15장 13절 말씀에 보아서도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고 말합니다. 성경에서 부활을 빼놓으면 할 말이 없어집니다. 성경은 금생보다 내생을, 죽음보다 부활을 더 강조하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 전에 다 무서워 도망갔던 제자들이 부활 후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졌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났습니다. 사람이 70년, 80년 살다가 끝이라고 생각했던 제자들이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서 가서 이제 담대히 증거하는 것입니다. 담대히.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직접 말씀하셨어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이 여러분이 심비에 새겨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뭐냐? 세 가지 부활이 있어요. 세 가지. 부활을 성경은 세 가지로 말씀해 주고 있는데요. 첫째는 뭐냐? 과거의 부활입니다. 예수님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예수님은 부활로서 모든 부활의 기초가 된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는 우리 죄를 위한 대속의 제물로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주셨지만 죽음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3일 만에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할렐루야 우리 예수 부활 승천하셨네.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이 바로 온 세계가 가장 기뻐하고 축하하는 부활절이기도 합니다. 이 세상엔 참 소망이 없습니다. 사람도 떠나고 사랑하는 사람도 떠나고 물질도 떠나고 권세도 무너지고 인기도 날아갑니다. 지난주에 상을 당했던 우리 나권사님, 오빠를 아버지처럼 여기고 늘 가까이 했지만은 그러나 그 죽음은 누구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막을 수가 없어요. 그 인기, 모든 대중들의 인기를 받았던 김자옥이란 그 권사님도 하나님 데려가니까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나 웃으면서 그분은 가셨어요. 왜 그럴까요? 부활의 소망이 있기 때문에. 솔로몬은 누구보다 세상의 부귀와 영화를 다 누려봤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솔로몬보다 누려봤습니까? 우리가 우리 군산에서 가장 큰 부자입니까? 한번 생각해 보면은 그 많은 재물과 종들을 데리고 있습니까? 큰 공장의 사장이 되어서 종업원을 2, 3천 명 데리고 있어요? 아니에요. 솔로몬은 많은 것을 누려봤어요. 근데 마지막 하는 말이 무엇이냐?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런 말년에 사람이 해 아래 수고하곤 모든 수고가 자기에게 무엇이 유익한 거라고 그는 고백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여기서 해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렇구나. 세상에 아무리 권력과 부와 어떤 것이 있을지라도 그것이 사람을 만족해 하지는 않는구나. 그러나 예수께서 부활하심으로 주신 소망은 세상이 주는 것과 다른 산 소망입니다. 썩지 않는 소망입니다. 두 번째로 현재의 부활이 있습니다. 이것은 믿는 자들의 영적 부활입니다. 아담 안에서 죄로 말미암아 죽었던 영혼이 주님의 대속하심과 부활하심을 믿고 영접하는 순간에 다시 살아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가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세례는 죄를 씻는다는 뜻도 있지만은 옛사람은 죽고 새롭게 거듭난다고 하는 예표로 세례를 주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도 이 복된 말씀을 믿음으로 받는 자는 죽어있는 영혼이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처음 나온 분도 구원받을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에서 25절 말씀 보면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는 그 영혼이 살아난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 미래의 부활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1절에서 52절 말씀에 보면은 보라 내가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고 우리도 다 변화하리라. 이제 미래의 부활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을 때 이미 죽었던 자들이 시체 문을 열고서 나왔어요. 영화로운 몸으로 변화되어서 나왔어요. 미래의 부활을 믿는 성도는 죽음도 질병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세상을 살기가 힘이 들다고 하소연합니다. 아유 힘들어, 못 살겠어. 심지어 어떤 분은 죽고 싶다고까지 말합니다. 그러면 왜 우리의 삶이 그토록 힘들고 무겁습니까? 죄 때문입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는 한 늘 무겁게 답답하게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이 말을 했잖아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아 다 내게로 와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여 주리라. 사람들은 무슨 일을 만났을 때 자신의 죄를 숨기고 만난 문제가 너무 크다 보고만 말을 합니다. 그러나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는 한은 늘 그렇게 무겁게 답답하게 살아갑니다. 그리고 환경 탓으로 남의 탓으로 돌리고 자신은 쑥 빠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점점 원망과 불평이 들고 소극적으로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힘은 어디에서 나옵니까? 죄사함의 능력에서 나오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곧 하나님의 크신 능력이라 했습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시면서 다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사탄의 권세, 사망의 권세, 죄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 부활의 능력 속에서 우리가 살아날 수 있는 것입니다.
겨우내 얼었던 대지에 어느 날 파란 싹이 돋아나듯이, 이것이 생명의 능력이듯이 바로 우리가 죄의 문제를 청산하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예수님 앞에 나올 때 승리하는 삶을 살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부활하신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주이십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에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말씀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새로운 차원의 삶, 즉 부활의 삶을 우리가 살 수 있습니까? 사도 요한은 오직 한 길, 예수님만이 우리의 진정한 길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는 오늘도 성령을 통하여 역사하시면서 우리들이 하나님의 나라의 내용을 담은 실질적인 생활을 하도록 독려하고 계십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과 단절되어 회복되는 것이 바로 구원입니다. 전선이 중간에 잘려 있으면 전기는 공급되지 않습니다. 동시에 선은 끊어진 선으로 이을 수 없습니다. 인간에게는 스스로 아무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오셔서 중간에서 회복시키셨습니다. 여기서부터 인간에게 소망이 있고 기쁨이 있고 생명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탕자가 아버지 집을 뛰쳐나갈 때 그것이 부자간의 단절이요, 그 단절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가를 몰랐습니다. 나중에야 뉘우치고 돌아왔을 때 근심, 걱정, 불안, 초조는 물러가고 기쁨과 평안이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과의 단절된 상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기력한 상태로 존재하고 마는 것입니다. 조금만 일해도 짜증이 나고 싫증이 나고 의욕이 생기지 않습니다. 생명이 없는 나무는 봄이 와도 잎이 돋아나지 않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가고 세월이 들고 나이가 든다고 해서 새롭게 변화되지를 않습니다. 생명이 없는 사람은 꼬집어도 아프지도 않고 불러도 대답이 없습니다. 이처럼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영혼의 무력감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우리를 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드시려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 예수를 믿는 자에게는 생명과 능력이 공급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에게는 절망은 없습니다. 소망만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구원받아 모든 것을 소유한들 무엇이 두렵고 무엇 때문에 걱정 염려하십니까?
말씀을 맺습니다. 이 시간 감당할 수 없는 무거운 짐을 지고 나오신 분이 있습니까? 사방으로 우겨싸이고 답답한 일을 만나고 거꾸로 뜨림을 당한 분이 있습니까? 소망이 다 끊겨져서 한시 바삐 천국 가는 것이 유일한 소망으로 생각하는 분도 있습니까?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인간의 몸으로 오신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마음에 믿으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시고 부활의 능력을 받으셔서 승리한 삶으로 영광 돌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